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로지텍 제품을 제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로지텍 옵션즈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업데이트 사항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업데이트 메시지가 표시가 되어질 거고요. 그 업데이트 메시지를 확인한 다음에 로지텍 옵션즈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게 되면 업데이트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업데이트 설치가 완료된 다음 최신 업데이트가 되어졌는지까지 확인하는 단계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업데이트 항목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업데이트가 있음을 업데이트 메시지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로지텍 옵션즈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서 업데이트 사항이 있기 때문에 업데이트 할 것인지를 물어보고요. 우리는 업데이트 할 것이기 때문에 계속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설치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어지고요. 얘를 눌러서 설치 프로그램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설치 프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어집니다. 로지텍 옵션즈 설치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 화면에서 사용하면서 만들어진 데이터들을, 데이터들을 로지텍에게 전송할 것인지 물어보는데 저는 데이터를 보내지 않을 것이라서 안함이라는 버튼을 클릭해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중이고요. 설치가 완료되게 되면 녹색으로 보여지는 이 화면은 사라집니다. 업데이트 설치가 완료되어졌습니다. 완료되어지면서 로지텍 옵션즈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어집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지텍 제품이고요. 나중에 로지텍 마우스, 사, 마우스 사용 경험에 대한 리얼 후기도 영상으로 찍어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어졌으니까 최신 업데이트가 되어졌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중에 어느 장치든 상관없습니다. 하나의 장치를 클릭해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해당 화면 좌측 하단에 보게 되면 자세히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세히 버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에 메뉴가 표시가 되어지고요. 왼쪽 메뉴 중에서 소프트웨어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현재 소프트웨어 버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소프트웨어가 최신 상태인 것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최신 버전인지 확인할 수 없다라고 하게 되면 동일하게 소프트웨어 메뉴를 선택한 다음 업데이트 확인이라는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설치할 업데이트가 있는지를 체크하게 됩니다. 업데이트 확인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최신 업데이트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하게 되고요. 설치 파일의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어지게 되면 자동으로 실행이 되어져서 업데이트 설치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단계는 우리가 처음 수행한 단계와 동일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로지텍 제품을 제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로지텍 옵션즈 소프트웨어를 최신으로 업데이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어졌지만 어떤 부분에 업데이트가 되었고 수정이 되었는지 그 내용은 확인할 수가 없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